안녕하세요. 12월 12일 월요일 아침 인사드립니다. 굿모닝투데이 이향입니다. 무기한 연기됐던 제17회 부산 불꽃축제가 토요일부터 재개됩니다. 이에 따라 오늘부터 일요일까지 광안대교 전면 및 일부 통제가 진행되는데요. 자세한 사항은 부산문화관광축제 조직위원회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 가능하니까요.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첫 번째 순서는 충청도로 연결해 봅니다. 대전 서구에 가면 놓치지 말고 먹어야 할 맛있는 먹거리가 있다고 하는데요. 이 음식은 무엇일지 지금 화면으로 함께 보시죠.
대전 서구를 대표하는 전통시장, 첫 번째로 찾은 곳은 한민시장인데요. 1970년대 말부터 아파트 주변으로 상인들이 모이면서 자연 발생한 시장입니다. 이곳의 대표 별미, 정체가 점점 더 궁금해지는데요.
직접 만든 이 손두부가 지금 슈퍼에서 파는 공장 두부보다 맛이 훨씬 좋습니다. 더 고소하고 두부도 탱글탱글하고.
어, 어, 그래요.
네, 지금처럼 이렇게 몽글몽글하게 다 뭉쳤을 때 요때가 순두부입니다.
그요?
물하고 같이 먹을 수 있는 순두부. 이 상태에서 틀에 넣고 물기를 빼면은 두부가 되는 겁니다.
아. 아, 그래요? 그럼 이 상태에서 먹으면 순두부, 틀에 넣어서 각을 잡으면 두부.
네, 순두부, 두부 맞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네,
이곳 사장님께서는 매일 새벽 5시 반에 가게에 나와 두부를 직접 만든다고 하는데요. 10년 노하우로 만들어내는 손두부 맛은 어떨까요?
근데 와, 지금 계속 두부를 만들고 있는데 향이 진짜 와, 고소한 향이 가득하니까 아, 배가 너무 고파요, 사장님.
네, 네,
<laughs> 향이 너무 고소해서 너무 좋아요.
네,
네.
두부가 탄생하기까지에는 오랜 시간과 정성이 들어갑니다. 두부의 맛을 좌우하는 건 역시나 콩이겠죠?
아, 이제 20분이 지나가지고 이제 두부가 된 거네요.
네, 그렇습니다.
와, 뽀얗게 잘 된 거죠?
네, 잘 됐습니다.
그렇군요.
자, 드디어 탱글탱글한 식감을 자랑하는 사장님표 손두부가 완성이 됐는데요. 특히나 바로 만들어 나온 따끈따끈한 손두부, 맛을 안 볼 수가 없겠죠. 갓 만든 두부의 맛은 어떨까요?
음. 그 두부의 그 고소한 맛이, 아, 그 고소한 그 콩의 맛이, 안에 다 고소함을 가득 쳤어요.
<laughs>
너무 맛있어요. 아, 아, 그러니까요.
국산 콩이라서 아마 더 맛있을 겁니다.
진짜 신선하고.
네.
이번엔 한민시장 내에 자리한 빵집을 찾았습니다. 한민시장에서 빵 맛있기로 소문이 자자한 이곳, 부부가 함께 운영하고 있는 곳인데요. 빵 나올 시간이 가까워오자 더 분주한 모습입니다.
우리 빵의 장점은 천연 발효 종을 만들어서 빵을 만들고 있고요. 그리고 저는 가을에는 고구마를 해먹을 걸 수확해서 저희가 완전 한 번에 1년치를 이렇게 삶아놨다가 냉동시켜서 반죽에다 투입하고, 또 여름에는 감자를 이제 감자 이제 마지막 좀 남은 거 있잖아요. 적은 거 그런 거 남은 거를 또 삶아서 아니 감자를 또 냉장고 저장해서 1년 쓰고 막 그래가지고 좀 친환경적이라고 그러나?
빵을 반죽할 때 삶은 고구마나 감자가 함께 들어간다는 점이 특징이네요. 와, 맛있겠다. 또 찹쌀의 경우는 밥으로 만들어 믹서기로 간 다음 같이 활용한다고 합니다.
여기 고구마랑 햅쌀이랑 이제 발효종이랑 다 들어가는 거죠?
예. 예, 예.
특히나 찹쌀밥을 갈아서 반죽할 때 함께 넣으면 찰기가 생겨서 빵이 더 쫀득쫀득해지는데요. 또 반죽할 때 고구마나 감자가 함께 들어가기 때문에 소화 흡수가 잘 되는 빵으로 거듭난다고 합니다.
못 지키는 사람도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좀 이렇게 첨가하는 걸 이렇게 농산물을 좀 직접 이렇게 갈아서 반죽해서 놓고, 아무튼 반죽에 신경을 되게 많이 써요.
그러면 소화가 조금 약하신 분들한테 좋겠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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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맛있는 꽈배기 나왔습니다. 팥도넛 나왔습니다.
따끈따끈한 식빵이 지금 막 나왔습니다. 따끈따끈한 식빵이 지금 막 나왔어요. 자, 천연발효 식품 우유 식빵이 지금 막 나왔습니다. 네, 한번 잘라드릴까요? 결이 이렇게 빵이 살아있어요.
오!
예. 이거는, 예, 예, 예.
어머, 결이 장난이 아니네요.
이게 잼 발라도 맛있지만 그냥 손으로 뜯어 이렇게 즉석에서 따뜻할 때 찢어 먹어도 맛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도마 큰 시장으로 이동해 봅니다. 1972년에 문을 연 이곳은 대전 최대 규모를 자랑하는 단위 시장인데요.
신나게 자전거를 타는데 타면서 바람도 느끼고 풀냄새도 맡으며 그냥 별거 아닌 이런 시간이 행복하게 느껴지더라고요.
이때 장내에 울려 퍼지는 라디오 방송 소리가 나는 곳을 찾아가 봅니다.
자전거는 관절에 무리가 가지 않으면서 심폐 기능도 올릴 수 있는
온에어가 켜져 있는 이곳은 상인분들이 직접 운영하는 라디오 방송국인데요.
네, 대충 이제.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뭐 <laughs> 예, 일하시면서 음악도 들으시고 사연도 들려드리고 뭐 지루함을 좀 없애고 또 시장 오시는 고객님들께도 좋은 음악 들려드리고 그런 많은 뭐 편리를 생각해서 하게 된 거죠.
일하시면서, 예.
<laughs> 네.
저녁마다 요즘빵 자전거 기차 자전거를 타는데요.
바로 도마 큰 시장 라디오 방송국 도시락입니다.
요즘 같은 날씨에 자전거 타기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시장에 울려 퍼지는 상인 DJ의 목소리와 음악은 시장을 찾은 고객들은 물론 상인들에게도 활력소가 돼주고 있답니다.
뚜렷한 곳도 많지 않다고 하는데요.
네. 여기 시장에 오면 꼭 먹어야 한다는 그 별미가 있을까요?
네, 맛있게 하는 집 여러 집 있는데요.
네.
특히 족발집에서 돼지 꼬리찜을 하고 있어요. 아주 달콤하고 매콤하고 아주 맛있어요. 부드럽고. 아, 예, 예.
아, 족발 꼬리찜.
맛이 좀 특이하면서도 아주 괜찮은 맛인 것 같아요.
매니저님께서 좀 소개해 주실 만한 맛집은요?
저는 만두집. 만두 좋아해요.
만두집이요. 와, 시장에 여기에 만두도 맛있군요.
그럼요.
시장 상인들이 추천하는 별미, 지금 바로 맛보러 가봅시다. 돼지 꼬리찜이 맛있다는 족발집을 드디어 찾았는데 와, 일단 메뉴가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예, 마약꼬리집 이겁니다. 매운맛.
바로 이거군요.
예, 매운맛.
아, 꼭 먹어봐야 된다는데.
여기에 예, 순한 맛. <laughs> 매운맛.
순한 맛, 매운맛.
예.
그리고 이곳의 대표 메뉴는 바로 족발인데요. 그 비법 어디에 있는 걸까요?
와.
이게 2시간 반 만에 나오는 거예요, 이게.
아, 정말요?
예.
와.
이거 외에 뭐 감초, 그다음에 당귀, 그다음에 계피, 곽향, 진피, 한방사골 농축 액기스로 만들기 때문에 건강에 엄청 좋아요, 이게.
네.
그러니까 건강 족발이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와. 그러니까요. 완전히 몸 보신일 것 같아요.
예, 건강 족발. 예.
네. 와.
이곳에서는 직화구이 닭발에 양념 막창까지 다양한 메뉴들이 함께 준비되어 있어서 골라먹는 재미까지 선사하는데요. 그야말로 최고의 별미입니다.
아. 쫀득쫀득하고. 아니, 여기 양념이 너무 맛있다. 와, 진짜.
여기서 끝이 아니죠. 두 번째 별미 만두도 맛보러 갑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맛있기로 소문난 만두 가게를 찾아봤는데요. 이 집의 별미는 바로 김치만두와 고기만두였습니다.
이게 제가 얼핏 봐도 굉장히 다양한 재료가 들어간 것 같은데 어떤 어떤 게 들어간 거예요?
예. 예. 미지근한 물에 부은 당면하고 깨끗이 씻은 그 부추.
네.
예. 거기에 또 무 말랭이도 들어가고.
부추도. 무 말랭이가 들어간다고요?
예. 무 말랭이 들어가야지 감칠맛이 많이 나요.
오. 네. 아, 그래요?
예. 예, 예.
비법을 알고 나니 이 김치만두의 맛이 더 궁금해지는데요.
만두가 금방 됐어요. 와! 세상에. 와, 이게 김치만두죠. 여기서 가장 또 인기 있다는. 와. 세상에. 꽉 찼어요. 손등이.
와, 진짜 피가 그 감자 만두처럼 되게 쫄깃쫄깃하네요.
예.
쫄깃쫄깃하고 와, 속도 꽉 차고 재료가 가득해서 와, 너무 맛있어요.
고맙습니다.
제가 여기 한 십몇 년 장사를 했는데 시장이 워낙 크니까 손님들 구경거리도 많으시고 해서 오시는 것 같아요. 네네.
워낙 큰 시장, 워낙 큰 도마 큰 시장이래 없는
네.
네, 네.
게 없다. 그래서 많이
네, 네.
네네네.
오신다?
그렇죠. 네, 그렇죠.
아, 그렇군요.
네네.
그러면 도마 큰 시장 여러분 많이
놀러 오세요.
넉넉한 인심과 정겨운 웃음이 가득한 곳, 다양한 별미들을 맛볼 수 있는 전통시장으로 모두들 놀러오세요.
네, 대전 서구를 대표하는 전통시장, 한민시장과 도마큰 시장의 별미 만나보고 왔습니다. 참 맛있는 음식을 만나본 것도 좋았는데요. 저는 이 전통시장의 맛과 멋, 그리고 따뜻한 정을 또 함께 느낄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여러분도 이번 주말 전통시장 나들이도 함께 떠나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다음은 울산에서 전해온 소식입니다. 찬바람이 불 때 동구 방어진항은 더욱더 바빠진다고 하는데요. 바로 겨울바다의 보물인 이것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 보물은 무엇일지 함께 떠나보시죠.
겨울이 되면요. 조금은 못생겼지만 맛 좋고 영양도 풍부한 이것을 맛봐야 합니다. 바로 가자미인데요. 울산 동구 방어진항으로 여러분과 함께 찾아가 봅니다. 방어진항인데 어두컴컴하네요. 저녁에 찾아간 거예요?
지금 시간이요. 새벽 5시가 다 돼가는 시간입니다. 와, 제가 이 이른 시간에 깨어있는 것도 <laughs> 너무 신기한데 지금 나와 있는 이곳이 바로 방어진항입니다. 조금 있으면은 이제 배도 들어올 것 같고 조금씩 조금씩 분주해지는 그런 분위기인데 왜 제가 여기에 나왔냐. 바로 방어진 가자미를 좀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여러분은 방어진 가자미 유명한 거 아시죠?
방어진항은요, 국내에서 최대로 가자미가 많이 잡히는 항구로 손꼽히고 있답니다. 그래서 방어진항에 간 것이겠죠? 마침 조업을 마치고 돌아온 가자미 배에서 잡아온 가자미들을 옮기고 있네요.
선생님, 아침부터 지금 새벽부터 이렇게 분주하게 움직이시는데 배가 얼마 만에 이렇게 들어오신 거예요?
아, 이틀 작업하고 들어온 거예요.
헉, 이틀이요?
예.
안 힘드세요?
아, 별로 힘들지 않아요. 고기가 없어가지고.
네. 그 뭔가 수확이 좀 많아야 그죠? 보람이 있을 텐데 이틀 만에 들어오셨는데.
아, 요맘때 원래 그래요, 요맘.
그럼 보통 가자미가 언제 많이 잡혀요?
아, 12월 한 중순 돼가지고 한 4월 달까지 많이 잡혀요.
아, 그때가 가자미가 가장 많을 때예요?
예.
선장님은 생각보다 잡은 양이 적다고 하셨는데 그래도 제법 가자미들이 많이 올라오는데요.
새벽부터 부지런하게 움직이며 방어진 항의 고요함을 깨우는 사람들. 그렇게 착착착 가자미 하역 작업이 진행되는데요. 방어진의 가자미는 좀 더 특별하답니다.
방어진항에 용가자미가 유명하다 해서 제가 찾으러 왔거든요.
예.
보통은 방어진항에서 어떤 어종들이 좀 잡혀요?
예, 저희들 이제 봄에는 이제 요즘 또 활오징어가 많이 입항을 하고 있고, 이게 이제 또 항상 이제 사시사철 보면 가자미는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또 가자미 이제 성어기가 시작하는 거는 11월부터 한 3월까지 예, 가자미가 많이 나오고 있고, 또 전국의 이 가자미 중에 우리 용가자미가 방어진 위판장에서 한 60% 이상 예, 차지하고 있습니다.
아니, 전국에서 60%나 차지를 하는데 왜 이렇게 방어진항에서 그 용가자미가 많이 날까요?
아무래도 이제 울산에 이제 우리 동해 앞바다에 이 대륙붕이 잘 형성이 돼 있다 보니까 또 가자미가 이렇게 수심 깊은 곳에 이렇게 산란을 하고 또 이렇게 자라고 있는 그런 환경이 여건이 잘 맞는 것 같아요.
배에서 올린 싱싱한 가자미들은 이렇게 바로 항구 옆에 있는 위판장으로 들어오는데요. 입이 크고 위쪽 눈이 머리 등 쪽 가장자리에 위치한 제각각의 용가자미 분류 작업이 한창이었습니다.
지금 선별이 굉장히 빠르게 진행되고 있거든요. 어떤 기준으로 이렇게 분류를 하시는 거예요?
이제 가자미가 크기가 좀 큰 거는 1단으로 들어가고 좀 작은 거는 조그만 걸로 들어가는데 작은 거는 이런 건 보통 조림용으로 많이 들어가고 이런 거는 크기를 구워 먹기 좀 사이즈가 좋거든요.
네. 네.
그런 사이즈별로 지금 구분 짓고 있는 거예요.
아니, 근데 손놀림이 굉장히 빠르신데 이게 그 찰나의 순간이 구분이 돼요?
아, 네. 하다 보니까 이것도 익숙해져 가지고.
잡아서 그냥 넣는 것 같은데 그게 아니랍니다. 노하우가 쌓이면요. 딱 잡았을 때 1단인지 2단인지 구분이 된다고 해요. 각자의 위치에서 열심히 맡은 바 일을 해내는 방어진 항의 사람들. 품질 좋은 가자미를 선사하겠다는 진심 느껴지세요?
아니, 얼마나 하셔야 이게 가능한 거예요? 얼마나 하셨어요?
저는 이제 5년 차예요.
5년 차예요?
네.
그래도 꽤 오래 하신 거 아닌가요?
아니에요. 막내예요.
5년 차 막내요? 다른 분들은 얼마나 하신 거예요?
저 이모들 한 30년씩 하셨고요. 뭐 짧게는 10년? 저는 막내에 속하죠. <laughs>
베테랑 막내로 인정해드립니다.
자, 여러분 지금 경매가 한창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곳 방어진항에 이제 활기가 좀 느껴지는 것 같은데요. 한 이틀 3일 조업을 하시고 들어온 신선한 이 방어진항의 수산물들 이제 경매를 통해서 이제 많은 분들께 이렇게 가고 있는데 지금 소리 들리시죠? Hi 뭐 이렇게 손이 왔다 갔다 하고 제가 이걸 현장에서 보고 있는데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도대체. 조금 이따가 좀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방어진항 위판장의 경매가 시작됐습니다.
경매사님의 카리스마가 경매장의 긴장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저절로 집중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저는 TV로만 많이 보고 실제로는 처음 봤는데 아까 막 하이 이렇게 막 소리를 내시더라고요.
네.
이게 뭐예요?
아, 그게 호창이라는 건데 이제 경매할 때 날 집중하라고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아, 그 경매사님들마다 다 똑같이 그렇게 소리를 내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를 보고 소리를 내라고 하는 겁니다. 네, 소리는 똑같은데 이제 하는 법이 다 틀립니다. 뭐 다르게 내는 사람도 있고 뭐.
경매사의 호창에 따라 가자미를 사기 위해 분주하게 수신호를 보내는 중매인들. 이걸 수지식 경매 수신호라고 하는데요. 손가락으로 원하는 금액의 숫자를 표현하는 겁니다. 호창이 계속된다는 건 이제 곧 마감을 할 테니 마지막으로 살 수 있는 기회를 준다는 뜻인데요. 아무쪼록 다들 만족스러운 경매가 되셨길 바랍니다.
그리고 또 방어진 하면 용가자미잖아요.
맞습니다. 예.
용가자미 이렇게 낙찰을 받으시러 이렇게 방어진항에 좀 자주 오세요?
저희는 여기 저 방어진에 이제 저희가 여기가 주업입니다. 업이고 매일 이제 여기서 이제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예.
아니 근데 지금도 말씀을 하시면서 약간 저는 경매하는 줄 알았거든요.
예. 아, 이게 습관이에요. 이렇게 안 하면 안 돼. 예. 이게 내 업이니까 뭐야, 예.
<laughs> 아, 그래요. 우리 지금 보시는 시민분들이 이제 가져가셔서 이렇게 판매를 하실 거잖아요.
네.
용가자미 좀 많이 사가시라고 좀 말씀 좀 해주세요.
네, 울산 용가자미는 국내에서 70%가 생산되고 있고요. 물량이 증가하면 좀 가격이 좀 떨어질 겁니다. 떨어지고 그때는 이제 뭐 얼마든지 오셔갖고 여기서 뭐 판매도 하니까 뭐 맛있게 드셔도 되고요. 그렇게 싸게 구입해서 그냥 드셔도 됩니다.
울산의 수산업자들뿐만 아니라 경주, 포항, 동해 등 타 지역에서도 많이들 방어진 가자미를 사러 오셨는데요.
99,800원. 저거 11만 1,000원.
앞으로도 더 많이 방어진항을 찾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어느덧 방어진항은 새벽을 넘어 아침이 밝아왔습니다. 허기가 지지 않나요, 정희 씨? 그래서 찾은 곳은 위판장 구내 식당입니다.
자, 이제 저희가 또 새벽을 여시는 분들과 이렇게 일정을 좀 끝내고 아침 식사를 하러 와셨는데 여기가 이렇게 보통 식사를 하시는 공간인가 봐요.
네, 저희 아침 경매 끝나고 나서 이제 직원들이 이제 밥 먹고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식사를 합니다.
침샘 폭발 경고드려요. 매콤한 방어진 가자미 찌개고요. 가자미 하면 구이가 빠질 수 없죠. 짭조름한 가자미 구이에 대구탕과 물가자미 회무침까지 바다의 향 가득한 아침상 먹어보시죠.
와, 이거 봐.
너무 맛있어.
원래 이런 알도 여름에는 없습니다.
아, 진짜요?
겨울에.
가자미 알도.
이거 지금 3단짜리.
와. 이게 생선 같은 거는 사실 장가시도 많고 해서 조금씩 조금씩 발라 먹었는데 가자미는 이렇게 푸짐하게 먹을 수 있어가지고.
맛있게 드시네요.
살 너무 부드럽다.
그 누구보다 조금은 빠르게 시작하는 하루라 피곤한 마음도 있겠지만 그만큼 더 하루가 뿌듯하시겠죠? 겨울바다의 진미, 용가자미를 품은 울산 동구의 방어진항. 올겨울 방어진 용가자미의 맛을 꼭 맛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꼭이요!
네, 겨울바다의 진미, 울산 용가자미 만나보고 왔습니다. 이른 새벽이지만 활기 넘치는 경매시장이 정말 인상 깊었는데요. 이 살이 통통하게 오른 용가자미는 식혜와 튀김으로 만들어 먹으면요. 정말 이 계절에 밥도둑이 따로 없다고 하니까요. 여러분도 용가자미 꼭 한번 드셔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곳에 대한 문의처는 아래 자막으로 나가고 있으니까요. 참고해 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여러분이 키우고 있는 반려동물의 특별한 순간을 제보해 주세요. 저희가 추첨을 통해 사연 소개는 물론이고요. 여러분께 선물까지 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바라겠습니다. 오늘 저희 굿모닝투데이가 준비한 소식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내일 더 풍성하고 재미난 소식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굿모닝투데이와 함께해 주신 여러분 모두 good day 되세요.